준비됐나? 모조리 쓸어버려!
요 문어 9레벨의 가치를 메포로 환산하면 일단 뭐 조각은 300개니까 300개는 뭐 계산하기 편하죠. 지금 엘리시움 기준으로 조각이 700보다 약간 안 하긴 한데 편의상 7렙으로 계산하면, 700으로 계산하면 300개면 네, 700 곱하기 300 해서 21억인데 21억을 메포로 환산하면 지금 메포 시세가 대충 한 여기 2200 정도 되니까 레벨업! 어쨌든 21억, 네, 2200 메포로 환산하면 46,200 메포. 그리고 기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개인데 12개가 이 기운은 사실 가치가 되게 애매하긴 한데 저는 이제 대부분의 유저들한테 이제 기운의 가치가 그 하이 마운틴 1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9,900 메포 주고 기운 사는 사람 솔직히 거의 없잖아요. 뭐 완전히 본캐를 달리는 게 아니면 그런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에 하이 마운틴 1단계로 계산했을 때 1단계가 7,500 메포가 소모되고 거기서 이제 골드 주화 4개 주거든요. 골드 주화 4개면은 지금 현재 시세로 따졌을 때 한 2억 2천 정도 된단 말이에요. 예, 2억 2천만 메소에 저 1200 메포 사용되잖아요. 4개니까. 골드 주화 사용하는데 메포 1200 메포 빼고 1200 메포면 대충 한 5500만 메소 정도 되니까. 예. 뭐 얼추 대충 계산했을 때 한 1억 6, 7천 정도 되는데 남는 게 돈이. 그러면은 그 돈이 메포로 한 얼마냐? 한 3,500 메포 정도 되니까 그러면 결국에는 기운 4개를 4,000 메포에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의외로 기운은 가치가 그다지 크지 않아요. 제가 계산하기에 이제 특정 유저들을 제외한 대부분의 유저들이 기운 12개의 가치는 12,000 메포 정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기운은 9렙이 돼도 12,000 메포 정도밖에 수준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기운은 솔직히 9레벨의 가치가 좀 떨어지고요. 그리고 EXP 교환권, 이게 생각보다 맛돌인데 요거는 제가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그 사우나 대비해서 가격을 비교를 해볼 거거든요. 근데 이제 사우나 같은 경우가 VIP 사우나 저 12시간 정도가, 12시간보다 더 돼. 실패, 씨.
한 13시간 정도 되거든요. 이게 6000 EXP, 상급 EXP가 대략적으로. 예. VIP 사우나가 13시간이면은 39,000 메포니까 요것도 상당합니다. 가치가. 상급 EXP 교환권도. 예. 진짜 한 39,000 메포 정도 가치를 갖습니다. 이게 6,000개인데 상급 EXP 교환권이. 이게 초성비보다 약간 더 좋거든요. 1.2 초성비 정도라서 엄청 달달합니다. 진짜 9렙 찍으면은 상급 EXP. 예.
구렙 문어의 가치는 조각은 46,200 메포, 기운은 12,000 메포, 상급 EXP는 42,000 메포입니다. 물론 9렙이 된다면 말이지.
그러네. 예, 맞네. 그래, 제가 말한 대로 저 조각을 써야 되는 유저들이 엘시움이 제일 많잖아요. 맞네. 그래. 이게 사실 머릿속으로는 다들 생각하잖아요. 엘리시움이 제일 많을 거라고. 맞네요. 엘리시움이 인구수가 스카니아랑 루나에 비해서 많이 딸리는데 더 많죠. 예. 그러니까 많이 딸리는데 더 많잖아. 예.
조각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소비층은 헥사 20레벨 구간대인 스펙대인데 이는 환산 8, 9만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엘리시움은 특이하게 8, 9만대 유저가 많습니다. 스카 루나와 총인구는 10% 넘게 차이나지만 그에 반해 8, 9만대 유저 수는 비슷합니다. 결론은 엘리시움의 조각 수요가 많기 때문에 조각이 비싸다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테만이랑 헥사 몇 차이 스펙에 따라서 다르죠. 예. 테만이랑 헥사 몇 차이 정도가 좋은지 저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예. 10만대는 풀코광, 그 헥사 풀광 가야죠. 예. 9만대는 헥사 풀광을 목표로 하되 한 1, 2천 차이까지는 그냥 가성비로 그냥 놔두는 것도, 그러니까 그 끝에 이제 가성비 떨어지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강화 안 하는 정도 수준일 것 같고, 그리고 8만대 수준에서는 한 2, 3천 차이, 예, 그렇게 생각하고, 7만대에서는 한 3, 4천? 이렇게 한 1000단위 정도로 올라가면 괜찮을 것 같고, 6만대에서는 한 4, 5천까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5만대 이런 데서는 이제 사실 효율표 따라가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네. 헥사 강화는 솔직히 저는 5만대 정도 되면은 이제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효율 좋은 거 제외하고요. 예. 효율 좋은 것들은 4만대라도 다 하셔야 되지만, 효율 좋은 거 이제 다 빼고, 다 이미 하셨다 그러면은 한 5만대까지는 거의 템만 맞춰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6만대부터는 헥사가 효율이 많이 좋기 때문에 템 맞추는 것보다 거기부터는 이제 한 6만 정도 되면은 핵환이랑 환산이랑 5천 정도 차이 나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5만대까지는 예, 템이 우선이니까 거기부터는 이제 조금 선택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효율표 보면서 내가 여유가 되면은 헥사 강화 좀 하고, 여유가 안 되면은 헥사는 조금 후순위로 밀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은 저기 뭐냐, 환산 주세 사이트에 보면은 그 핵환 효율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효율도 맹신하면 안 되는 게, 템은 교환 가능이지만 헥사는 매몰, 정확하게 매몰 비용이기 때문에 헥사 강화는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나중에 내가 뭐 만약에 메이플을 접게 되더라도 뭐 쌀숭이식 마인드로 생각한다고 하지만 사실 4, 5만대 유저들은 회수를 생각을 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더더욱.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경우라면은 이게 교환 가능한 템을 좀 더 맞추는 게 4, 5만대에서는 확실히 나을 거라 생각합니다.
템환과 헥환은 몇 차이가 적당할까? 10만 이상 풀광, 9만대 풀광 지양, 일반 환산 마이너스 1000 정도, 8만대 일반 환산 마이너스 2에서 3000, 7만대 일반 환산 마이너스 3에서 4000, 6만대 일반 환산 마이너스 4에서 5000, 5만대 효율 좋은 스킬 코광 9렙 올 19렙, 4만대 효율 좋은 스킬 코광 9렙, 4, 5만대는 매몰되는 코광은 적당히 투자하고 템부터 맞추는 것을 추천합니다.
남비숍이라 좋은 거라고요? 그쵸, 취향 존중합니다. 아, 비매 금지점요? 아, 죄송합니다. 네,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다다다다! 와다우! 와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 와다우! 와다다다다다다다! 엄마, 아랫집에 브루스리 살아. 어머, 얘는 브루스리를 어떻게 하니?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